제사를 질 것들을 짊어지고 간 거야. 제사를 소가 있잖아. 소는 자기가 제사를 지낼 전에는 짊어지고 갔어.
아, 그걸 미리 알려주고 있었네.
근데 이 이삭도 그걸 알게 한 거지. 그러니까 저 때는 뭐냐면 자기가 짊어지고 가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제물이 될 거라는 것을 이삭도 알았던 거지. 아브라함이 알게 했던 거야. 그런데 이삭이 저거 순종하고 올라갔다는 거야. 자기가 내가 제물이구나 어렴풋이 알게 했던 거지.
오, 쟤도 대단한데.
올라가면서 이삭이 아브라함한테 물어봐요. 뭐라고 물어보냐? 아까 말씀에 나왔지. 아니, 동영상에 나왔지. 혹시
제물은, 그 바칠 제물은 어딨냐?
아버지한테 아버지, 근데 바칠 제물은 어디 있나요? 왜냐? 자기가 짊어지고 가면서 이상한 거야. 자기가 느낀 거지. 아, 내가 제물인가? 느낀 거지. 그래서 아빠한테 한 번 더 물어봐. 소영이가 <laughs> 그리고 오우진 집사님한테 아버지 올라가면서 아버지 바칠 제물은 어디 있나요?
나 아버지.
아빠 바칠 제물은 어디 있나요? 물어봐. 오우진 집사님이 말을 못해. 아, 하나님께서 다 준비를 해놓으셨을 거야. 하나님께서 다 준비를 해놓으셨단다 하고서는 올라가는 거야. 소영이가 또 물어봐. 오우진 집사님 <laughs> 이제는 좀 제3자의 입장에서 오우진 집사님 우리 저기 제물은 어디 있나요? 오우진 집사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어 하나님께서 얘기를 하시는 거지. 올라가. 또 네가 또 물어봐. 세 번째.
<laughs>
이보슈 <laughs> 집사님 제물은 어디 있나요?
이 뭐지?
그러니까 온 집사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니까. 이렇게 계속 물어보면서 올라가는 거야. 이삭이 이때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불안감이 느끼기 시작해서 물어봐. 계속 계속 물어봐. 불안감 느낄 수밖에 없지. 올라갈수록 점점 올라갈수록 자기가 아, 내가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 하는 걸 점점 느껴가면서 올라가.
아니야, 죽은 날이 지금이지.
얼마나 속이 막 타고 막 불안하겠어. 근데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는데 이삭은 한 번도 나 갈래요 라고 하지 않았어. 순종. 이삭 하면은 순종이야. 이삭은 순종. 그렇게 생각하면 돼. 이삭은 순종의 사람. 그 다음에 아브라함은 믿음. 그랬다가 산에 올라가서 아브라함이, 자 봐봐. 아브라함이 저때 몇 살이었는 줄 알아?
어, 100,
100살에 나왔지.
네.
근데 이삭이 여기 올라갈 수 있어. 그럼 적어도 14살, 15살은 됐을 거야. 그지? 중학생. 그러면 짐을 지고 올라가니까.
오, 115.
그러면 그치? 114, 115 정도 되는데 이삭 하나 이름이 있는데 아브라함이 하자는 대로 다 해. 아브라함이 손발을 묶고 제단 위에다가 손을 묶고 이렇게 하고 제단 위에다가 불을 쌓고 할 동안에 한 번도 반항을 안 하고 그냥 가고 있어. 이삭은 순종. 여러분들 만약에 심부름을 시켰어. 잘해? 누나 뭐 좀 가서 심부름 하라고 하면 잘해? 주은이는 어때? 주은아 가서 방 좀 치워. 해?
하지. 자, 소영이 가 설거지해. 해?
네.
하지. <laughs> 시원이는 동생 잘 데리고 놀아 그럼 해? 공부해. 빨간 펜 너 빨리 공부해. 해? 아, 잘 안 해? 하긴 하는데 이제 속마음에서 조금 이제 아 내가 그런 게 있지, 그지?
아이, 내가 이걸.
그래도 여러분들 착한 거야. 근데 있잖아, 보통 우리 아이들은 있잖아, 부모님이 얘기를 하면 잘 안 들어요. 아, 이걸 내가 왜 해야 돼? 아, 나 안 해. 하기 싫어. 막 이렇게 하잖아. 특히나 저 때 이삭이 한 중2병 됐을 거야, 그지?
중이.
중2병 됐을 건데 저거를 그냥 하란 대로 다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중2 애들은 지금 장난 아니잖아.
오, 사춘기 안 왔나?
응.
날라다니지.
만약에 아버지가 묶어서 막 이런다고 하면은 아이, 우리 아버지가 먹은 우리 이제 남남이유 <laughs> 이렇게.
아이씨. 죽이려던 건 이제 남남이지.
그랬는데 봐봐. 근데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보여? 여기에서 다 묶어놨어. 여기 지금 묶고 묶고 여기 다 묶어, 손도 묶고 다 묶었어.
속박.
그다음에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서 딱 찌르려고 하는 순간에 하늘에서 아까 나왔지?
멈춰라.
뭐라고 그래?
멈춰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천사가 있잖아. 하나님께서 천사를 시켜가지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하고 되게 성경 말씀에 보면 급격하게 되게 막 급하게라고 얘기해. 급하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막 이래. 아브라함이 혹시나 찔러 죽일까봐.
진짜 할 줄은 몰랐지.
자, 찔러 죽이려고. 이때 이삭의 마음은 어땠을까?
진짜로 그럴 줄 몰랐지. 살았다.
누워있는데 아브라함이, 자, 우리 소영이 머리 좀 빌려줘. 머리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 근데 이때 이삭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자기를 낳아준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려고 그래. 어떻겠어?
와, 이 배신감 좀
주인이 어떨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런다.
무섭다.
아빠가 그런다.
후덜덜.
유은이는 만약에 어떨 것 같아? 만약에 김강 집사님이 아브라함이야. 지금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아브라함이야. 유은이가 이삭이야.
오, 저, 환생?
어떨 것 같아?
환생도 진짜.
무섭지? 무섭고 저 때는 트라우마가 생겨.
와, 소심, 소심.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 트라우마. 자, 트라우마가 뭐냐면 어렸을 때 받았던 또 아니면은 언젠간 이전에 받았던 충격이야. 충격. 그 충격이 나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걸 트라우마라고 해.
포,
공포, 억압,
두려워,
막 이런 데서 오는. 자, 이때 트라우마가 어떻게 생겼냐면 묶여있는 상태잖아.
소,
내가 묶여있는 상태야. 난 짐승과 같이 막 묶여있어. 거기다가 마음껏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에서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려고 그래.
와,
트라우마가 굉장히. 그 뒤로 이삭은 트라우마가 생겨서 소심한 사람이 됐어. 어떤 소심한 사람이 됐냐면
트라우마가 안 생길 수가 없지.
저 뒤에 예를 들어서 우리 야곱이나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자기가 직접 가서 삼손도 그러고 뭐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자기가 아내를 딱 내가 취하고 아내랑 그냥 내가 나 당신과 결혼하고 싶소 막 이러면서 적극적으로 결혼을 하잖아.
아, 예.
그런데 아브라함
하나님께서는
응, 이삭은 그러지 못했다고 한다.
근데 이삭은 그러지 못했어. 이삭은 있잖아. 그 리브가를, 아내인 리브가를 얻을 때 자기의 종을 시켜서 거기에 가서 아내를 알아보라 그러고 그런 식으로 해서 결혼을 해.
이야, 극소심이다.
그리고 그 뒤에 우물 있잖아. 우물을 그 블레셋 민족들이랑 가나안 민족들이랑 우물을 자기네 종들이 파면 그 사람들이 와서 뺐거든. 그러면 싸우질 않았어. 또 다른 우물 파고 또 다른 우물 파고 또 다른 우물 파고.
가져가세요. 호구! 이럴 때 호구라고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 너희들 기억나니? 그 에서가 나고 야곱이 났잖아, 아들로. 털 많은 에서, 저긴 야곱. 근데 에서가 야곱이 에서를 막 이렇게 팥죽을 먹이고 장자권을 뺏고 자기 부인한테 가서 털옷을 입고 막 이랬어도 야곱은 그거 알고 있었거든. 부인이 야곱을 사랑하고 하는 거를 이삭은 알고 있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누라한테 얘기도 못해. 부인한테 얘기도 못했어. 소심해서. 자식한테 얘기도 못했어. 소심해서. 그러니까 어렸을 때 트라우마가 이삭은 쭉 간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있잖아.
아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브라함과 이삭인데 왜 이삭에게 트라우마를 주고 아브라함에게는 저렇게 하셨을까?
다 계획이 있죠.
자, 아브라함에 대한 거는 알겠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려고, 그지? 이삭에 대해서는 왜 그랬을까? 잠깐만. 왜 그랬을까?
내가 어떻게
자, 왜 그랬을까?
어떻게 합니까?
자, 우리 유은이가 한번 얘기해볼까? 이삭에게는 왜 저런 트라우마를 주셨을까? 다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으시잖아, 그지? 왜 그랬을까?
이것도 계획의 일부분일 뿐.
하나님께서 위대하시다는 걸 알려주시려고? 그것도 될 수가 있지. 그지? 막판의 순간에 그 다음에 그런 트라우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딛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이 돼가는, 그지? 그런 것들 보여주시려고.
어,
또 주은이는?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해. 왜? 왜 그랬을까? 아니, 그렇잖아. 아브라함은 아버지니까 뭐 죽이려고 했고 그렇지만 믿음을 보시려고 한 거니까 그렇다 치고, 근데 어린 이삭은 저 어렸을 때 트라우마는 저거 잊을 수가 없는 건데 왜 하나님께서 그랬을까? 소영이는?
몰라요.
시원이는?
소중한 사람 진짜 죽을 것인가를 시험하려.
아, 이삭의 믿음도 보시려고? 서아는?
어렵지, 그지? 이게 초등부도 어려워 사실.
얘는 오늘 처음 왔다고요.
이거 왜 그랬냐면 전도사님 얘기를 해줄게. 이삭이 있잖아. 그러면서 이삭은 아버지 밑에서 아주 이렇게 화초, 온실 속의 화초처럼 이렇게 자랐단 말이야.
누릴 거 다 누림.
누릴 거 다 누리고 어떠한 고난이나 역경도 없고, 그 다음에 아버지나 어머니가 100살에 낳았으니까 얼마나 오냐오냐고 예뻐했겠어. 그 이스마엘 있지. 이스마엘 먼저 태어난 15살 많은 형, 그 형도 막 다 이삭 때문에 쫓아내버리고 막 그랬잖아.
와우.
자, 그렇게 이렇게 성장하면 어떻게 돼?
싸가지 없.
교만해지고, 아브라함의 유업을 얻어도 나중에 교만해지고, 아브라함의 유산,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믿음을 잘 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 그런데 이건 전도사님 생각이야. 이삭이 이렇게 함으로써 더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게 됐고, 또 자기도 거기에 참여함으로써 하나님의 유산을 다 받게 됐던 거야. 이거는 아브라함과 이삭뿐만이 아니라 그 밑에 자손들을 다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었던 거지.
역시 큰 그림.
큰 계획 아까 누가 얘기했지? 위대한 계획. 유은이가 회장이 정확하게 맞췄어, 그지? 자, 오늘따라 <laughs> 문 다 잘 닫혔어?
이야, 되게 시끄럽다.
자, 오늘따라 굉장히 좀 <laughs> 활기차다.
활기차네.
자, 그래서 일단 죽이려고 하니까 아브라함 아브라함하고 하나님께서 멈추시고 이제 아브라함에게 여기 뒤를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시니까 뒤를 돌아보니까 거기에 숫양이 뿔이 걸려서 나무까지 걸려 있어서 그것을 번제물로 드리고 이삭이랑은 같이 내려왔어.
딱.
여기까지가 이번 주에 얘기야. 보통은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듣든지 우리 이 얘기 한번 옛날에 들어봤던 적 있던 사람 유인이 들어봤지?
저요, 저요.
그때는 어디 얘기까지만 나왔어?
그냥.